도자기 역사상 정점을 찍었다고 하는 시기는 고려시대라고 합니다. 통일신라 후기로 추정하는 시기에 청자가 전해졌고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초기에는 큰 특징 없이 만들어지다가 상감기법을 개발해서 상감운학문 매병이라는 어디에도 없는 걸작을 만들어냈고 푸른 빛의 고려 비색은 천하제일이라며 세계 시장에서 인기 수출 품목이 돼 아시아 전역에서 유물이 발굴되기도 합니다. 베개나 의자도 만들었고 여러 향무와 실제로 연주에 사용된 것으로 알려진 장구까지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나 꾸준한 공격을 받으면서 도공도 부족하고 이전처럼 좋은 재료로 구하기 어려워지자 기존의 흙 위에 백토를 발라 분청사기가 만들어졌습니다. 분청사기의 인기는 오래가지 못했고 도자기는 발전을 거듭해 백자가 본격적으로 생산되기 시작했으며 왕실에서 은그릇을 백자로 대신하면서 왕실에서 사용하던 백자를 양반들도 갖게 됩니다. 초기엔 순백자를 제작하다가 청화백자의 매력에 빠져 제작했는데 점점 청화 안료 구입이 어려워지자 밀수입하며 유사한 광물을 국내에서 찾았고 원나라의 것처럼 밝은 청색이 아닌 어두운 푸른색의 안료로 무늬를 넣었으며 이후 저렴한 서양의 청화가 수입되면서 백자의 생산이 크게 늘어납니다.